쉽고 빠른 진짜 뉴스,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 가수 정동원군과 장민호님 파트너즈 관련해 기쁜 소식 하나 전해져 현재 화제입니다. 정동원군과 장민호님이 한 온라인 투표 사이트의 투표에서 함께 상위권에 올랐다는 소식인데요. 온라인 투표 사이트 트로픽에서 진행하고 있는 한 투표에서 두 분이 1위와 3위에 랭크가 되셨죠. 트로픽의 이번 투표지에는 자꾸자꾸 계속 듣고 싶은 명곡 보유자, 플레이리스트에서 절대 빠지지 않는 가수는이라는 주제입니다. 영상 제작 현재 정동원군과 장민호님은 1위와 3위에 랭크되어 계시는 기쁜 상황이죠. 또다시 이렇게 파트너즈가 함께 상위권에 오른 모습인데요. 정말 인기 대박입니다. 정동원군과 장민호님은 항상 인기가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파트너즈 인기 정말 놀랍죠. 정동원군과 장민호님 모두 현재 활발한 방송활동은 물론 축제들의 초대 가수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계시는데요. 앞으로도 정동원군과 장민호님 파트너즈 두 분 관련해 기쁜 소식 계속해서 들려오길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